아, 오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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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와.
이거 갖다 먹어보는 거예요.
안녕하십니까, 동쓰입니다. 소고기 음식점을 가보았습니다. 이곳은 1900년에 정육점으로 창업을 하여 이 명맥을 이어온 곳입니다. 그런데 이 건물이 완공된 지 10년이 안 되는데 조금은 이상하네요. 여기서는 나베나 오차츠케, 소고기 덮밥, 규카츠 등등 여러가지 음식을 판매하고 있습니다.
오, 이거 맛있어 보이네. 계란이랑 이거 같이 있네? 근데 같이 싸서 먹는 게 딱이다.
맛있겠다.
아니, 고기 먹어.
고기 맛있다. 고기 엄청 맛있다, 이거. 계란도 진짜 맛있어. 요거를 생으로 한번 먹어보고.
아무것도 없이 먹어보고 토핑하고 먹어보고 물 부어 먹어보고 이렇게 세 가지로 먹어보라는 것 같아.
특이한 거 시켰네, 또. <laughs> 복잡한 거 시켰어. <laughs> 그 다음에 한번 이거 한번 먹어보고 간에 맞춰서 토핑을 이렇게 해서.
두 번째 토핑 얹어서.
아, 덜어서 넣는 거구나. 그래서 요걸 줬나 보다. 여기다 다 덜어 다 먹는 거네.
저기서 조금씩 맛보면서 먹게.
넣었을 때 어떨지.
국물을 이렇게 먹는, 뭐, 한번 먹어봐.
마지막 코스로 한번 해본 거야? 고기랑 토핑이랑 국물까지? 따뜻한 국물에 말아 먹으니까 속 뜨끈하니 좋은데 한국에서 먹는 또 소스 맛이랑 다른 특별함이 있어.
국밥 먹는 느낌이야?
고기도 거슬림 없이 엄청 부드럽고
강력한 스프를 한번 넣어. 맛있네. <laughs> 이거 뿌리니까 되게 자극적이고 괜찮네.
오히려 뿌린 게 나아? 뿌려서도 먹어봐야겠다.
무난한 맛일 뻔했는데,
여기서 자체 제작하던 건가?
저거를?
또 새롭게 먹어볼까? 뿌려서 그렇게 많이? 냄새가 자극적이네. 라면 스프에 대한 어떤 선입견이 있어서 그렇지.
강력해. <laughs>
고기 분말 이런 거 아니야? 난 안 뿌린 게 나은데.
아, 그래?
깔끔해. 국물 안 불리는.
강한 맛을 좋아하면 뿌려 먹어야겠다.
국물이 가츠오부시 국물 같긴 한데.
녹차 같진 않지?
녹차는 아니야.
계란. 계란찜도 평범한 육수에 한 것 같지가 않아.
계란찜도 맛있어?
엄청 버섯향이 나는 거였어. 닭가슴살 같은 것도 들어있는데? 밤 같은 거.
되게 디테일하게 넣어줬네.
계란만 이거 뭘까? 은행? 은행인가 보다.
이거 규카츠는 다 구워서 주네. 규카츠 맛있다.
내가 또 구워 먹는 게 아니니까 또 냄새도 안 배고 장점은 있네.
딱 알맞게 구워진 것 같아, 규카츠도.
맛집이네 여기. 소스도 한번 찍어볼까? 익숙한 돈가스 소스인데 농도가 낮아. 그래서 고기 맛을 안 해쳐.
여기 있는 메뉴 자체가 다 일본스러운 걸로 다 세팅이 돼 있네.
일본 현지가 맛있다.
되게 다양한 거 시키긴 했는데 다 괜찮다. 이것도 되게 괜찮았어.
고기가 많았잖아.
다양한 맛을 느낄 수 있는 느낌이었고.
재밌게 먹기에 좋은 것 같은데? 근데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? 뭐 헤어있지가 않은데? 오목하지가 않잖아. 어떻게 먹는 거야?
밀어 넣었어.
밀어 넣는 거야?
입 대고.
막 입 대고 이렇게? 호로록?
응, 그렇지, 그렇지.
쉽지 않아? <laughs>
숟가락이 필요하네.